자꾸 나온다 안 나온다 말을 하니까 그런 말이 나오죠.
예. 예. 예.
그런데 이번 인사는 김현지 비서관이 중점이 아닙니다.
예. 예.
김남준 실장이 대변인을 간 게 그게 포인트죠.
예.
그다음에 이제 김남국 비서관이 이제 강훈식 비서실로 간 거.
예. 예.
그다음에 이제 권순정 비서관이 정무수석실로 간 거.
예.
뭐 이런 게 포인트지.
예.
김현지 비서관이 일부속실로 간 게 뭐 포인트가 아니다.
그런데 김현지 비서관이 포인트가 아닌데 처음에 뭐 야당에서 좀 공격할 때 말입니다.
예. 예.
그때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었던 걸 약간 대응에 약간 오류가 있었던 거 아닌가요?
아니 뭐 이거는 뭐 용산의 타이밍 문제도 있고 처음에 민주당이 실수한 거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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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요. 예.
민주당이 과잉보호한다고 뭐 증인을 안 하겠다.
예, 예. 예.
역대 그런 적이 어디 있어요.
예.
총무비서관이 뭔데 다 나왔잖아요.
예. 예.
나와서 질문을 답하면 되는 거예요, 그냥.
예.
그런데 민주당이 보호한다고 그러다가 오히려 그 역프레임에 걸려버렸거든요.
예. 예.
사실 그 지금 용산에 그 대변인 강유정 대변인 그리고 부대변인 2명 이게 다 3명 다 여성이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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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또 강유정 대변인이 이 지지자들을 민주당 지지자들은 어떤 좋아할 만한 그런 워딩을 하는데 기자들하고 스킨십이 좀 부족하지 않느냐.
예. 예. 예.
그래서 꽤 오래전부터 경험 있는 남자 대변인이 좀 필요하다.
예.
또 언론인 출신에 그런 얘기 많았어요.
예. 예. 예.
그래서 여기 MBC 출신의 모 인사도 하마평에 오르고 그랬습니다.
예. 아, 그래요?
예, 본인이 거절했다고 하던데 모르겠어요.
누구지? 누구죠?
<laughs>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누구지?
근데 결국은 그래서 오랫동안 이재명 대통령과 호흡을 함께했던 언론인 출신의 그래 김남준 비서관이 대변인이 간 겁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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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게 포인트로 연쇄적으로 돌아간 거예요.
예. 그런데 당에서는 왜 지금 표현하신 대로 뭐라고 아까 표현하신 하여튼 별 현실성 없이 쓸데없이 예.
쓸데없는 짓 했다고 봅니다.
왜 그랬을까요?
과잉 충성했다고 봅니다. 모르겠습니다. 그랬는지.
예. 예.
그런데 이런 건 있죠.
예.
이번 국정감사는 누가 뭐라 그래도 야당의 시간입니다.
예. 예.
야당이 비치할 수밖에 없는 시간인데 제가 야당 인사여도 김현지를 타깃으로 하겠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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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이번에 국감에서는 계속 야당 의원들이 아마 김현지를 공격할 거다 이런 말은 많이 돌아왔습니다.
예. 예. 예.
그것 때문에 아마 민주당 인사들이 미리 그랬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것 때문에 오히려 프레임이 더 강해져 버렸습니다.
미리. 예. 예. 예.
이게.